뭐가 다른가? 예전에는 아가가 울면 엄마는 젖을 물렸다. 아가는 따뜻한 엄마의 체온을 느끼며 잠이 들었다. 요즘에는 아가가 울면 엄마는 폰을 켜준다. 아가는 과부하로 달아오른 폰을 느끼며 잠이 든다. 뭐가 다른가? 젖은 사랑이고 폰은 과학이라는 것 빼고 무엇이 다른가? 예전에는 아기가 칭얼거리면 엄마들은 티비를 어린이 채널에 맞췄다. 요즘에는 아이가 칭얼거리면 엄마들은 아예 폰을 내준다. 아이는 화려한 애니메이션에 눈길을 떼지 못한다. 뭐가 다른가? 애니메이션이 더욱 화려하고 세련된 것 빼고 무엇이 다른가? 예전에는 아이가 성가시게 굴면 엄마는 나가 놀으라고 했고 아이들은 딱지나 구슬치기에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요즘에는 아이가 성가시게 굴면 엄마는 아예 태블릿을 뽑아준다. 뭐가 다른가? 함께 노는 것과 혼자 노는 것 빼고 무엇이 다른가? 예전에는 부부가 싸우면 엄마들은 침묵으로 일관했고 아이 때문에 화해했다. 요즘에는 부부가 싸우면 대화 대신에 문자나 톡으로 꼭 필요한 소통을 한다. 뭐가 다른가? 침묵을 깨는 것이 아이이고 침묵을 깨는 것이 톡이라는 것 빼고는 무엇이 다른가?